네, 감사합니다. 저는 어른 예배를 설교하기 전에 우리 유치부 아이들에게 먼저 설교를 합니다. 유치부는 제가 이 교회에 부임한 이후로 가장 오랫동안 담당하고 있는 부서입니다. 유치부 아이들을 보면 깜짝깜짝 놀라는 것이 있는데요. 아이들을 한 주 한 주 보고 있으면 아이들이 자라고 있다는 것을 느끼지 못하는데 어느 한순간 보면 아이들이 정말 훌쩍 커져 있다는 것을 제가 느끼게 됩니다. 특히 방학 때 아이들이 한국을 장기간 갔다 오면 정말 아이들을 보면 깜짝 이렇게 많이 자라서 와서 깜짝 놀라기도 합니다. 저번 주에 제가 아이들에게 설교하면서 만나와 메추라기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그리고 설교하면서 만나와 메추라기가 맛있지만 그것을 주신 하나님을 생각해야 한다고 설교하였습니다. 그리고 주일 설교를 마치고 집에 가서 잠깐 쉬고 있는데 어느 분께서 제게 한국의 직업별 특징이라는 그림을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 그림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요즘에 좀 핫한 그림인 것 같습니다. 거기에 그림을 보면 이런 글자가 있습니다. 검사는 정의에 관심이 없고, 기자는 진실에 관심이 없고, 의사는 환자에 관심이 없고, 그리고 마지막에 목사는 여러분 무엇에 관심이 없을까요? 무엇에 관심이 없을까요? 예수에 관심이 없다 라는 글이었습니다. 씁쓸한 짤이라는 메시지도 함께 보내주셨습니다. 평소에도 저랑 재밌게 대화하시는 분이시라 저를 매기는 것은 아니다라고 제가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걸 보면서 저도 참 씁쓸했던 것 같습니다. 얼마나 잘못을 했으면 이런 것들이 만들어졌을까? 저도 한 20년 가까이 교역자로 생활하였는데 혹여나 그동안 만난 분들에게 저런 마음을 심어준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시 사무실로 가서 다음 주일 설교 본문을 확인하려고 교회록 본문을 봤는데 오늘 이 본문이 설교 본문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본문을 읽고 다음 주일에는 설교 때 꼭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제 마음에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요, 예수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교회의 존재의 이유도 교회의 존재의 목적도 사실은 다 예수님입니다.
그런데 교회와 목사, 성도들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광야의 이스라엘이 만나와 메추라기에 열광하면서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는 불평하듯이 예수님보다 예수님을 받는 은혜와 예수님을 믿으면 받는 복에 더 집중하고 열광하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점점 뒤바뀌어 가면서 혹시 교회의 목적과 성도의 정체성도 서서히 흐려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에 따라서 교회의 메시지도 조금씩 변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어느 순간부터 교회 안에서 복음의 메시지가 사라져버린 것은 아닌지, 이런 여러 생각들을 하면서 설교를 준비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신앙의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한번 같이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개들을 삼가고라는 구절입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끝으로라는 문장으로 빌립보서 3장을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그 시대의 빌립보 교회와 여러 교회들에게 문제가 되었던 율법주의자들에 대해서 경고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2절을 보십시오. 2절을 보면요. 개들을 삼가고 행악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2절에서 세 번이나 반복되어 사용된 삼가라라는 이 단어는요, 조심하라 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반복은 늘 강조를 의미하는 것이죠. 바울이 볼 때 그 율법주의자들은 개들이며 행악자들이며 몸을 상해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여러분 그 시대 개라는 것은 유대인의 관점에서는 부정하고 더러운 동물이었고 헬라나 로마의 사람들에게도 개는 탐욕스럽고 통제되지 않아서 도덕적으로 타락한 자들을 의미하는 동물이었습니다. 바울은 그 율법주의자들을 향해서 그들은 개라고 이야기하며 그들을 조심하라고 세 번이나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바울이 욕하고 있는 사람들은요, 그 시대에 교회 밖에 있었던 사람들이 아니라 교회 안에 있었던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교회 안에서 여러 교회들을 다니면서 예수님을 믿는 것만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고 율법의 준수와 할례를 받아야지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가르치고 다녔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문제는 이미 사도행전 15장에서 교회 지도자들이 모여 율법 준수와 할례가 구원의 조건이 아님을 공식적으로 인정하였습니다. 그러니 그 율법주의자들은 이미 교회가 정한 규칙도 지키지 않고 교회를 더 혼란스럽게 만드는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왜 문제가 되는 줄 아십니까? 율법 준수가 그리고 할례가 구원의 조건이 되어버리는 순간 결국 구원은 하나님의 100%의 은혜로 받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행위가 필요한 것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복음의 훼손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한 바울의 입장이 무엇이었을까요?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율법의 의와 하나님의 의입니다. 바울은 이 부분을 매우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절대로 율법의 의로는 구원에 단 1%도 영향을 줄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율법의 의로는 자신이 흠이 없는 자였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보다 본인 스스로가 율법의 의로는 완벽했던 자였기 때문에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4절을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4절을 보면요. 만약 어떤 사람이 나는 육체를 신뢰할 만한 것이 있다라고 말한다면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한답니까? 나는 너보다 더 육체적으로 완벽해 라고 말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울은 율법적으로 그 시대 그 누구와 견주어도 뒤처지지 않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5절 6절을 한번 보실까요? 5절 6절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절 6절 시작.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여러분, 이 5절 6절을 딱 읽으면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이 5절 6절을 딱 읽고 여러분들이 딱 느껴지는 감정이 어떻습니까? 그냥 뭐 아무런 느낌이 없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 빌립보서를 잘 못 읽는 겁니다. 바울을 잘 모르는 거예요. 이걸 딱 읽으면 여러분, 이야, 이 사람 좀 대단하네, 이런 느낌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 5절 6절을 요즘 시대의 말로 변경해 보면 어떠냐면요. 한국에서 학벌과 직업, 집안 배경, 재산, 외모 이 모든 것들이 무슨 등급이라는 거예요? S등급이라는 말일 겁니다. 여러분, 요즘엔 S등급이 제일 높대요. A등급이 아니라 S등급이 제일 높대요. 한국의 결혼 정보 업체들의 기준으로 보자면 5절 6절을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 학벌은 스카이, 직업은 판검사와 의사 혹은 매출 100억 이상의 기업 대표, 집안 환경은 아버지는 장차관급이나 50대 기업 임원 이상, 재산은 연봉 5천 이상, 부모님은 20억 이상 등등인 것이죠. 여러분, 이게 한국의 그 결혼 정보업체에서 기준으로 하는 S등급의 기준이랍니다. 여러분, 지금 5절 6절이 이야기하는 게 그거예요. 바울은 그 시대 유대인의 관점에서는 이 S등급 이상의 사람이라는 겁니다. 아무도 감동을 안 받으시죠? 우리와는 너무 먼 이야기인 것이니까, 그죠? 여러분, 이 5절 6절을 딱 읽으면, 이야, 이 사람 대단하네. 지만 열심히 산 게 아니라 집도 좀 좋네. 가문도 괜찮네. 이런 느낌을 딱 받으셔야 합니다. 아마 그 시대에 이런 바울의 이력을 본 사람이라면 대단한 집안이고 대단한 사람이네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7, 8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7, 8절을 보면요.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는다라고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고상하다라는 단어는요, 상업적인 단어입니다. 상업적으로 가장 높은 가치, 압도적으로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가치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가 고상하다라는 단어입니다.
바울이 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아무리 아무리 자신이 그 똑똑한 머리로 계산해 봐도 예수님이 가장 압도적인 가치를 가지신 분이시기에 앞에서 말한 자기의 집안이나 학식이나 재산이나 이 모든 것들, 이런 것들이 선택하지 않는 것이 가장 똑똑한 일이기 때문에 자기가 예수를 경험하고 예수를 만나고 난 이후에 예수가 압도적인 가치를 가지신 분이기에 자기를 지금까지 자기가 자랑이라고 말했던 모든 것들을 다 해로 여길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여러분 앞에 명품 가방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명품 가방이 여러분 앞에 있습니다. 한쪽은 오렌지색 종이 가방에 든 가방입니다. 뭔지 아시겠죠? 남자분들은 잘 모를 수 있습니다. 오렌지색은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렌지색 그 종이 가방 안에 있는 명품 가방입니다. 그리고 한쪽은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그리고 명품 중에서 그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똥이라고 합시다. 똥. 예, 한쪽은 오렌지, 한쪽은 똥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선택하겠습니까? 무엇을 선택하겠습니까? 예, 아마 잘 아시는 분이시라면 압도적으로 오렌지색을 선택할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비교하는 게 좀 오류가 있지만 바울에게 예수님은 모든 것을 다 버리고서라도 가져야 하는 가장 높은 가치의 것임을 바울이 본문을 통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이유를 8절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예수를 아는 지식이라는 단어로 설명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예수를 아는 지식의 중간에 있는 아는이라는 이 단어, 알다라는 이 동사는 단순히 지식적인 앎이 아니라 경험을 통해서, 관계를 통해서 아는 앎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바울이요, 다메섹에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러 갈 때까지는 그냥 예수를 알았습니다. 예수에 대한 어떤 경험이 없는 바울, 그냥 알던 예수, 바울이 그때는요, 지식으로 예수를 알았어요. 그러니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뭐라고 생각했습니까? 유대교의 배교자로 느꼈습니다. 그리고 죄송하지만 미친놈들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어떻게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을 수 있고 어떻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중죄인이 부활했다고 말할 수 있느냐는 것이죠.
바울이 그걸 몰랐을까요? 다 알았습니다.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도 바울은 알았고, 그리고 제자들이 예수가 부활했다라고 이야기하며 그런 모든 것들을 바울이 알았을 것입니다. 그 암, 거기까지 암. 그렇게 아니까 바울이 뭐 하러 다녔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다녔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 다 미친놈들이야. 그 사람들은 이상해. 이렇게 생각하고 잡으러 다녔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다메섹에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갈 때 바울이 어떤 경험을 합니까? 자기가 잡으러 다녔던 그 사람들이 믿는 부활하신 예수를 다메섹 길 위에서 만납니다. 그리고 그 만남이 어떤 경험이 되었습니까? 왜 예수가 가장 귀한지, 왜 예수가 가장 고상한지 그 만남을 통해 바울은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의 삶이 어떻게 됩니까? 복음 전파자로 완전히 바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바울이 8절에서 예수를 아는 지식이라고 했던 이 말은 그냥 내가 단순히 예수를 지식적으로 아는 그게 아닙니다. 내가 예수를 경험했다는 거예요. 그 예수와의 관계에서 내가 정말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를 정말 알아야 합니다. 예수를 진짜 알아야 합니다. 그분과 깊은 만남이, 그분과 깊은 교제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믿고 있다 말하는 이 예수가 얼마나 귀한지, 얼마나 고상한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이 예수를 아는 지식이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세 번째로 살펴볼 것은 예수를 아는 지식입니다. 바울은 예수를 아는 지식을 10절과 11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10절과 11절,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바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의 부활의 능력을 깨닫고 그분의 고난에 동참하여 그분의 죽으심을 본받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나는 어떻게 해서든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는 부활에 이르고 싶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예수님과의 깊은 교제를 통해 경험한 지식은요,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이 몇 년 전 예수라는 사람이 로마인들에 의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몇 명 추종자들에 의해서 부활되었다라는 그 지식을 넘어서 그 전설 같은 이야기에 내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동참하게 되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그 얼토당토 않은 이야기 같은 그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에 내가 동참하게 되는 것이 예수를 아는 지식이라고 여러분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기서 사용된 동참이라는 이 단어는요, 코이노니아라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교제, 참여, 연합, 공유, 나눔이라는 단어로 번역됩니다. 다시 말해서 그 전설과 같은 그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에 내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연합되는 거예요. 내가 그 사건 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건들을 통해서 나에게 오는, 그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에게 오는 은혜들이 공유되어지고 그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는 그 은혜들이 나에게 나누어지는 경험을 하는 것. 여러분, 그게 예수를 아는 지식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은 2000년 전 유대 땅에서 일어난 아주 작은 사건일 수 있습니다. 제가 찾아봤어요. 고대 역사학자들 중에 혹시 이 예수의 사건을 기록한 사람이 누가 있느냐라고 찾아봤을 때 요세푸스, 타키투스, 스웨토니우스, 탈무드 등등이 예수의 존재에 대해서 조금씩 드러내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역사학자들은 주변 역사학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말하면 그 로마 시대의 주된 역사학자들은 아니에요. 그리고 종교적인 학자들입니다. 그래서 일반 역사에서 예수를 이야기하는 사건들이 있느냐고 찾아보니까 없어요, 그것은. 왜 없겠습니까? 로마에서 볼 때는 그 유대 땅에 예수라는 사람이 죽는 것이 중요한 사건이었을까요? 중요하지 않은 사건이었을까요? 별로 안 중요해요. 그렇게 식민지에서 반란을 일으키기 위해서 그래 노력하다가 죽은 사람들은 부지기수로 많다는 거예요. 그렇게 주된 역사학자들의 그 사건에 기록되지 못할 정도로 작은 예수의 죽음과 부활, 그 2000년 전에 있었던 그것이 성경책 말고는 자세하게 기록된 역사책에도 기록된 것이 없는 그 사건이, 그래서 사람들은 이것이 역사적인 사실이 아닐 수도 있다라고 후대 종교 역사학자들에 의해 예수가 신격화되어서 여러 여러 이야기들이 만들어졌을 것이라고 주장하기도 하지만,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더 합리적이다라고, 이런 것이 더 올바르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기도 하지만, 그런 사람들을 지성인이다, 지식인이다 세상은 말하지만, 여러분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 할지라도 여러분, 저에게 이 예수님과 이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은요, 그것을 훨씬 뛰어넘는 경험과 연합과 공유와 나눔이 저에게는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앉아있는 예수를 경험했던 많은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영적으로 경험했던 그 예수의 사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 부활의 사건, 여러분 그 2000년 전에 기록되지도 않는 저 언저리의 역사가 여러분의 생명을 살린 거잖아요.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이 여러분에게는 그런 것이잖아요. 이걸 어떻게 과학적으로 증명해낼 수 있겠습니까? 이걸 어떻게 우리가 다른 것으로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희가 나의 무엇이다? 증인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증인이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 경험을 한 여러분이 이 복음의 증인이라는 거예요. 과학적으로 발견할 수 없고 그리고 고고학적으로 발견할 수 없는 이 모든 사건을 우리는 영적으로 경험했잖아요. 그러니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예수를 아는 지식, 예수를 경험한 지식, 그것이 여러분 안에 있으니 여러분이 증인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2000년 전 있었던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이 여러분의 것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도 교회를 다니고 지금도 그 예수의 그 교훈을 가장 중요한 것으로 생각하며 예배를 드리고 그 예수와 영적으로 연합되어 있음을 여러분은 인정하지 않습니까? 고린도후서 4장 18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보이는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봅니다. 보이는 것은 잠깐이지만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이 어떻게 우리에게 지금도 영향을 주고 있는지 과학적으로는 설명할 수 없지만 성경 말씀에 의거해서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의 마음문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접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다른 것은 필요 없습니다. 율법의 준수와 할례가 필요 없듯이 여러분이 기도를 몇 시간 하고 예배를 몇 번 드리고 헌금을 얼마 이상 해야 하는 것은 그런 조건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우리 구주 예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 교회는 다니지만 예수님을 경험하지 못한 분들이 계십니까? 혹시 지금 교회를 다니는 이유가 예수님이 아니라 세상의 복을 얻기 위해서인 분들이 계십니까? 혹시 예전에는 예수님과 깊은 교제 안에 있었지만 지금은 여러 바쁘고 고된 상황 속에서 예수를 잊고 그냥 교회만 다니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이 지금 어느 상태에 어떤 모습으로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구원은 이미 나에게 이루어진 것인 동시에 끝까지 우리가 달려가야 할 경주와도 같습니다. 여러분, 12절과 14절 여러분 보시면요, 마지막에 나오는 동사를 보십시오. 달려가노라. 여러분, 이 동사는 지속의 용법을 가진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지금도 달려가고 있는 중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달려갑니까? 13절 마지막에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그리고 14절에는 이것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푯대를 향하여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자신을 부르신 그 부르심에 합당한 상을 받으려고 그렇게 지금도 달려가는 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 12절과 14절의 동사를 볼 때 어떤 마음이 드냐면 지금 나의 상태가 어떠하든 괜찮다라는 마음이 듭니다. 바울 역시 달려가는 중이잖아요. 여러분이 지금 예수를 경험하지 못하고 교회에 앉아 있더라도 여러분 지금 달려가는 중이잖아요. 예전에는 내 믿음이 뜨거웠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지금 달려가는 중이잖아요. 달리다 보면 힘들 때 있잖아요. 달리다 보면 장애물 있잖아요. 여러분 인생이 고달프 삶이 있잖아요. 여러분 눈물 막 흘릴 때 멈추고 싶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이야기하는 게 무엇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달려가는 중이다. 예수를 향해 달려가는 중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모습이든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그 푯대 되신 예수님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것이에요. 그냥 달려가십시오. 지금 여러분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오늘 예배드리고 천국으로 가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의 시간이 얼만큼 주어질지 모르겠지만 그 시간 속에서 여러분의 신앙, 여러분의 구원을 이루기 위해 여러분 끝까지 달려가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 부르심에 합당한 상을 바라보고 달려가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무석연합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다는 것은 끝이 아닌 영적인 삶의 시작입니다. 아직도 긴가민가하며 어떨 때는 예수를 믿는 것 같지만 어떨 때는 믿지 않는 것 같을 때 여러분, 그것도 영적인 생활 속에 있는 것입니다. 교회를 나오는 것과 여러분이 지금 저의 설교를 듣고 긍정이든 부정이든 그 어떤 반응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이미 영적인 생활의 시작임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이렇게 달려가는 중에 우리의 삶의 고난이 혹은 주변 사람들의 유혹이 우리의 걸음을 멈출 수 있고 방향을 틀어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 우리가 보아야 하는 것은 예수님입니다. 더 구체적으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며 그것이 나에게 지금도 영향을 주고 적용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다 보면 점차 오늘 바울의 고백처럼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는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신앙은 절대로 결과로만 설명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신앙의 여정이 여러분들의 신앙을 설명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예수만 바라보고 달려가십시오. 아직도 예수님을 모르거나 더 구체적으로 복음의 내용을 듣고 싶은 분들은 교회 안에서 선포되는 말씀과 양육 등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깊이 알아가시면 됩니다. 부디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에 예수님이 나에게 가장 귀한 것이라는 고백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